자, 문쌤 국어논술 문쌤입니다. 이번 강의는요, 우리 현대시 1강 한용운의 거짓 이별하고 조지훈의 맹세라는 그 시를 볼 건데요. 일단 뭐 한용운 선생님 그럼 뭐 일제강점기의 3대 저항시인 중에 한 명이고, 또 우리가 이미 님의 침묵이라고 하는 그 불멸의 작품을 대부분 다 공부해 보셨을 거예요. 거짓 이별이란 이 시는 그 님의 침묵하고 결이 되게 비슷해요. 또 원래 한용운 선생님의 시가 대체적으로 결이 좀 비슷한 그런 어떤 작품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유념하고서 보시면은 막 조금 해석상이 좀 까다로운 점이 살짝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주제를 파악한다던가 정서를 파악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설을 잠깐 볼게요. 이 작품은 부재하는 당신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 임과 재회하고 싶은 바람을 형상하고 있다. 주제 좋네요, 그렇죠? 화자는 이미 부재하는 상황을 거짓 이별로 규정하는데, 이는 객관적인 이별 상황을 부정함으로써 언젠가 재회할 수 있다는 소망을 나타낸 것이다. 우리 정신승리라는 말을 하잖아요. 일종의 정신승리의 작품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 거짓 이별은 한용운의 대표작인 님의 침묵에 나오는 님은 갔지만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라는 시구와 유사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다. 이 작품은 경어체 어조를 활용하여 경건한 분위기를 조성하며 대비되는 색채 이미지의 시어를 통해 님에 대한 영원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다. 특히 그 대비되는 쌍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해요. 그 대비되는 쌍들의 반복을 통해서 화자의 정서나 또 태도를 좀 강조하는 그런 어떤 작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어려운 내용들은 없는데 그래도 출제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유념해서 조금 자세하게, 특히 내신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자세히 해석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볼게요. 당신과 나와 이별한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가령 우리가 좋을 대로 말하는 것과 같이 거짓 이별이라 할지라도 나의 입술이 당신의 입술에 닿지 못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첫 문장에서 상황 줬죠? 시적 상황. 이별입니다. 또 한 가지, 당신, 자, 한용운 씨의 당신 여러 가지로 해석되는 거 알고 계시죠? 뭐 표현론적 관점으로 본다면 작가가 승려이기 때문에 뭐 절대자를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고요. 반영론적 관점으로 보자면 일제강점기를 살았던 분이기 때문에 잃어버린 조국으로 볼 수도 있고요. 또 시적 맥락으로 보면은 대체적으로 사랑하는 님으로 볼 수 있고요. 한용운 시에 나와 있는 님은 이 시의 화자를 보통 여성으로 보거든요. 경어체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하는 연인, 남성 연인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또 뭐 이제 학자로서의 입장에서 보자면은 뭐 절대적 진리를 당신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는 존재가 이게 당신이다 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자, 당신과 이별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언제인지 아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언제인지 아십니까? 라고 묻는 거에 궁금해서 물어본 건 아닐 테고요. 그렇죠? 여기 이제 강조되는 상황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오래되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랜 이별의 지속, 오랜 시간의 지속성을 의미하고 있다. 언제인지 모를 정도로, 쉽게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또는 언제냐고 물어봐야 될 정도로 오랜 시간 이별을 하고 있다 하는 어떤 상황적인 맥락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가령 우리가 좋을 대로 말한 것 같이 거짓 이별이라고 할지라도, 사실 거짓 이별이라는 게 있나요? 일단 이 시의 제목이기도 하고요. 이별은 실제적인 사실, 객관적인 사실인 거죠. 그래서 객관적인 사실인 거고, 이 이별이 거짓이야 라고 나는 믿고 싶지 않아 라고 하는 것은 주관적 의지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부분이 역설적이기도 해요. 물론 우리 역설법으로 몰고 가진 않습니다만은, 이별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이별은 일어난 건데 그 이별을 거짓이라고 받아들이지 않는 거니까 객관적 상황과 주관적 의지상의 모순이 발생하는 거니까 일종의 뭐 아이러니 또는 어떤 그 역설 이런 게 발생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어쨌든 거짓 이별이라 할지라도 나의 입술이 당신의 입술에 닿지 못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렵지 않죠? 당신을 못 만나는 것은 사실이에요. 이 거짓 이별은 언제나 우리에게서 떠날 것인가요? 또, 자, 요걸 물음으로 볼 거냐, 아니면 저렇게 악센트를 올릴 거냐 내릴 거냐에 따라 조금 모호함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짓 이별이 우리에게서 떠날 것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거는 거짓 이별이 떠나지 않는 상황에 대한 어떤 한스러움, 안타까움, 이게 들어있는 반면에, 자, 이게 들어있는 반면에 또한 언제나 우리에게서 떠날 것인가요? 그러니까 떠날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거죠. 언젠가는 떠날 겁니다. 근데 그게 언제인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는 여기는 안타까움과 동시에 거짓 이별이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확신, 언젠가는 떠날 거예요. 거짓 이별이. 그런데 그게 언제인지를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그 복합적인 정서가 지금 들어있어요. 그래서 언제나 우리에게서 떠날 것인가요? 쉽게 지금 떠나지 않고 있다. 하지만 떠날 거니까 언제나 떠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한 해 뒤에 가는 것이 얼마 아니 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이중부정이네요. 그렇죠? 아니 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된다고 할 수가 없으니까는요. 얼마 아니 된다. <laughs> 저도 말이고요. 아니 된다고 할 수가 없다는 거니까는 오래되는 거죠. 좀 무겁게 느껴지는 거예요. 시간의 흐름이. 그래서 이별의 상황이 지속되는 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계속되는 거고요. 그렇죠? 시간이 좀 흘러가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도 여기 안에 들어있습니다. 시들어가는 두 볼의 도화가 무정한 봄바람에 몇 번이나 스쳐서 낙화가 될까요? 회색이 되어가는 두 귀 밑에 푸른 구름이 쪼이는 가을볕에 얼마나 바래서 백설이 될까요? 자, 역시 뭐뭐 할까요? 할까요? 라는 앞에 나온 어떤 우리 보통 이런 이제 가군이라고 하죠. 가군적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보통 수능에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특정 종결 어미를 통해서 화자의 정서를 표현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가군이라는 건 내신형에서 많이 쓰는 단어니까. 어쨌든 시들어가는 두 볼의 도화, 도화라고 하는 것은 복숭아꽃이죠. 붉은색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시들어가고 있어요. 시들어가고 있다는 것은 지금 시간의 지속, 세월의 흐름이에요. 근데 이것이 더 지나면 뭐가 돼요? 낙화가 될 거예요. 이해되죠? 그렇죠? 무정한 봄바람에 몇 번이나 스쳐서, 그럼 봄바람에 몇 번이나 스친다는 것은 그만큼 시간이 흘러간다는 거죠. 뭔가 시련이나 어려움이 닥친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또 여기서 무정한 봄바람이니까 야속한 세월, 야속한 시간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현재도 지금 시들어가고 있는데, 현재도 시들어가고 있는데, 당신과의 이별로 인해서 현재도 시들어가고 있는 이 볼의 도화가 더 많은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 언젠가는 낙화가 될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세월의 흐름에 대한 안타까움이 여기에서 지속되고 있어요. 또 하나는 이걸 조금 더 그 범주가 큰 대로 올려보면 이걸 우리가 이제 젊음이라고 볼 수 있다면, 이 낙화는 좀 늙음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젊었던 내가 세월이 흘러서 늙어가는 것이에요. 그 밑에 같은 표현이 연속돼 있어요. 회색이 되어가는 두 밑에 푸른 구름. 자, 푸른 구름 은유법이 사용된 거죠.
푸른 구름, 그 귀 밑에 푸른 구름이니까 머리카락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머리카락이 뭐예요? 회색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회색. 회색으로 되어가고 있는데 이 머리카락이 언젠간 뭐예요? 백설, 하얀색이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색채의 이미지가 굉장히 다양하게 쓰고 있죠. 도화에서 붉은색의 이미지, 푸른 구름, 그 밑에 푸른 구름이 지금 뭐가 되고 있어요? 회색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뭐 중년 정도 되겠죠. 제 나이쯤 되려나요? 아, 내가 백설에 가까우려나? 아니야, 저는 회색이라고 정신승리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회색이 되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더 지나면 어떻게 된다고요? 가을볕에 바래게 되면 뭐가 될 거라고요? 가을이 지나면 겨울이 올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백설이 될 거다. 하얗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내가 계속 당신을 만나지 못한 채 늙어가고 있는, 그리고 무정하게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슬픔, 서름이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푸른 구름은 젊음으로 볼 수 있겠고요. 백설은 늙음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종의 반전이 일어나요. 여기서는 안타까움이 드러났잖아요. 시간이 흐름에 대한. 그런데 보니까요, 머리는 휘어가도 마음은 붉어갑니다. 서로 대조를 해놨죠. 일단 흰색과 붉은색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만약 여기에 의미 부여를 하지 않았다면 단순 대비예요. 색채 대비. 그런데 여기서 그렇죠? 머리는 휘어가도 마음은 붉어갑니다 했으니까 이건 대조시켜 놓은 거예요. 머리가 휘어간다는 것은 객관적으로 시간이 흘러서 내가 늙어가는 거죠. 마음이 붉어가는 것은 내 마음 주관적인 거예요. 당신에 대한 사랑은 오히려 더 뭐예요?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흰색과 붉은색의 대비인데 이 흰색은 조락 또는 쇠락, 나이가 들고 또 내 신체의 기능이 약해지는 거고요. 하지만 그에 비해 반비례해서 당신에 대한 사랑, 내 마음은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종의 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앞에서는 뭐라고요? 당신과 이별하고 이별의 시간이 지속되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라면 뒤에서는 그런 안타까움 속에서도 오히려 당신에 대한 내 마음은 더 커지고 있다 라고 하는 거죠. 피는 식어가도 눈물은 더어갑니다. 마찬가지고 그렇죠? 가도 가도. 자, 피가 식어가는 것은 내가 점점 늙어가고 기력이 다해가는 거예요. 하지만 당신을 그리워하는 내 눈물은 더 더워갑니다. 자, 대조 대비가 그렇죠? 위에서는 색채의 대비로 나타나 있고 대조로 나타나 있고 밑에서는 식어가고 더워가고 하면서 어떤 촉각적인 이미지, 그래서 시각적인 이미지와 촉각적인 이미지가 서로 이렇게 쌍을 이루고 대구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구법, 대조법, 상징법 이런 것들이 동시에 사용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언덕엔 사태가 나도 희망의 바다엔 물결이 뛰어요. 마찬가지죠, 그렇죠? 산사태, 사태가 난다는 것은 무너진다는 거예요. 언덕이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더라도, 그렇죠? 희망의 바다에는 오히려 물결이 뛰놀아요. 그러면서 오히려 희망은 더 커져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랑의 마음은 무너지는 거예요. 사랑은 무너져도 당신을 만날 수 있다는 희망은 더 커져요. 이런 식의 표현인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2연이군요. 2연. 2연이 같은 유사한 통사구조가 반복되면서 서로 대조와 대비를 통해 가지고 색채 대비, 그 다음에 촉각적인 이미지의 대비, 또 여기서는 뭘 대비한다고 할까? 상황적 대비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이런 대비를 통해 가지고 반전 형태가 돼요. 오히려 내 주관적인 어떤 사랑과 님에 대한 그리움과 희망은 더 커지고 있다. 그래서 객관적인 상황과 대비되는 주관적인 정서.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일종의 정신승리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3년이요. 이른바 거짓 이별이 언제든지 우리에게서 떠날 줄만은 알아요. 한용운 씨 작품의 가장 대표적인 표현법이죠. 언젠가 당신과 만날 줄은 압니다. 인식적으로 현실을 극복하려고 하는 거죠. 어쨌든 거짓 이별이 떠나요. 거짓 이별이 떠난다는 것은 당신과 만난다는 거죠. 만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자, 요것도 굉장히 절묘한 표현이죠. 그렇죠? 언젠가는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지금 당장이라도 라는 의미도 같이 갖고 있어요. 언제든지. 그러니까 언젠가는 떠날 줄 알아요. 또 지금 당장이라도 당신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떠날 줄은 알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언제, 사실 이런 거예요. 좀 심하게. 언제 당신을 <laughs> 만날지를 몰라요. 오늘 당장 만날 수도 있고요. 10년 후, 20년 후에 만날지도 모르고요. 좀 비극적으로 생각하면은 내가 죽은 후에 만날 수도 있는 거니까. 그죠? 근데 어쨌든 간에 언제든지, 그것이 언젠가 될지 모르지만 언제든지 우리에게서 떠날 줄만은 알아요. 그래서 당신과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화자의 어떤 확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당신과 만나리라고 하는 어떤 자신의 의지, 이런 게 여기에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나 저 한용운 씨의 또 다른 묘미 중에 하나죠. 시적 반전을 일으키는 거야. 시상의 전환 같은 거죠. 그러나 한 손으로 이별을 가지고 가는 날은 그랬습니다. 자, 이 이별에 대해서 조금 왈가왈부가 있네요. 앞부분에는 뭐예요? 거짓 이별이라고 해서 이별을 구로 표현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이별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거짓 이별에 대비해서 이 이별은 진짜 이별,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다는 것 알아두세요. 굳이 얘를 거짓 이별이냐 진짜 이별이냐 이렇게 구분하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쨌든 이별을 가지고 간다는 것은 결국 재회인 거죠. 당신과 내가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거. 이별을 가지고 가는 것은 결국에는 만남이 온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당신과 이별을 하는 것은, 당신과의 이별이 사라지는 것은 당신과의 만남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한 손으로는 뭐예요? 죽음을 가지고 와요. 자, 이게 해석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역설적 발상이 이 안에 내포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당신과 만나는 날 나는 죽어요. 이런 느낌이네요. 그죠? 오, 이럴 수 있을까요? 그러면 뭐하러 기다려? 당신과 만나고 죽을 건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그렇죠? 이걸 약간 바꿔서 뒤바꿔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손과 한 손이잖아요. 그렇죠? 이 손이 교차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죠? 한 손으로 이별을 가지고 간다는 것은 당신과 만나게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당신과의 만남을 위해서 또 한 손에 뭐가 있어야 돼요? 죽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좀 이렇게 해요. 죽음을 무릅쓰고 당신과의 만남을 추구하고 이루어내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당신과 만나는 것. 이렇게 볼 수 있죠. 즉, 조금 더 세게 얘기하면 당신과 만나기 위해서는 나는 죽음을 각오해야 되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내 목숨을 버려서라도 또는 내 목숨을 버려야만 비로소 당신과 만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목숨을 건 확신과 의지 이런 것이 마지막에 들어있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부분이 좀 역설적이다라고 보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보통 우리가 역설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 문장 표현으로서의 역설을 고등학교 때 과정에서 다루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교과 내에서는 사실은 문장 표현상 드러나지 않았으므로 역설로 보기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전공자 입장에서는 아이러니라고 하는 학문적 비평, 문예 비평적 입장에서는 충분히 저는 역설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개인적 뇌피셜입니다. 자, 됐죠? 굉장히 뭐랄까, 각오나 의지가 대단한 그런 작품입니다.